자, 백십팔 번 해볼게. 자, 무한대 빼기 무한대인 거 보이죠? 자, 무한대 빼기 무한대인데 어, 일단 유리화 한번 해보자고. 앞에 거 제곱하고 뒤에 거 제곱해. 그러면 분모에는 자, 분모에는 루트 플러스 루트 이렇게 돼 있고서 앞에 거 제곱하면 n제곱 플러스 an 플러스 일, 뒤에 거 제곱하면 마이너스의 bn제곱 플러스 삼 엔, 어, 아니, 왜 플러스 삼이냐? 마이너스 삼 엔 플러스 이 이렇게 되겠죠. 자, 이렇게 되고 이 최고차항을 좀 보면은 음, 밑에는 여기 bn제곱이라고 쓸까? 이렇게 뒤에는 필요 없잖아. 자, 그럼 여기 밑에가 일 차인 거 보이죠? 밑에가 일 차면 위에도 일 차여야지 영이 아닌 수로 수렴을 하는데 수렴을 한다 했으니까 얘가 없어질 것 같은데? 그치? 그래서 b는 일이 될 것 같아. 자, b는 일이 돼서 얘랑 얘랑 없어지겠네. 자, 그 다음 보면은 얘랑 얘 하면은 a 플러스 삼의 n 이렇게 쓸 수 있겠네. 자, 그래 놓고서 최고차항 계수비를 돌리면 루트 일 플러스 루트 b 하고서 위에는 a 플러스 삼 이렇게 되는데 아까 b가 일이었잖아. 그러니까 이렇게 쓰고 계산해서 십이 나오려면은 이분의 이십이 돼야겠지? 그치? 이분의 이십이 돼야 십이 되니까 a는 십칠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네. 그래서 둘이 더해달라고 했으니까 답은 십팔.